그냥 이런 오, 오.
우와. 우와.
쩐다.
대박.
One more thing.
One more thing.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모르신다고요? 여기는 어도비입니다. 여러분 아셨죠?
안녕하세요, 비디오클래스의 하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도비와 함께 했는데요. 얼마 전에는 굉장히 유명하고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계신 유튜브 채널 두 팀을 모셔서 실제 유튜버의 브이로그 제작 과정에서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는지 찾아보고 제가 드릴 수 있는 해결 방안이 무엇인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께도 공유하고 싶은 꿀팁이 정말 많이 생겨서 오늘 모두 공개하려고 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역광 엄청나긴 해.
지금도?
어.
아, <laughs> 그럼 안 하는 게 낫겠다. 오케이. 브이로그 유명하신 두 분의 작업물을 보고 제가 뭐 고칠 점이 있는지 피드백할 점이 있는지 다 진행했고, 어, 오늘 그 두 분과 같이 만나 뵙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오시려나? 어, 오셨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 채널에서 주인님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듀잇이라는 채널로 건강한 운동, 운동을 가르쳐드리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많이 놀러와주세요.
저도 그거 보면서 굉장히 운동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못 믿으시는 <laughs> 보여드릴까요?
구나. <laughs> 네.
어, 이것도 돼요.
오! 무릎 구부리신 거 아니에요? 오, 잘 되신다, 생각보다.
펴, 펴죠? 예, 저도 필라테스 요즘 다니면서 저희 도면이죠.
오. 몇 번 뵀죠?
예, 비디오 클래스에서 한번 봤잖아요.
네, 오프라인 클래스.
예, 네. 아, 아무튼 그래서 제 피드백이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네, 완전 너무 신기했어요.
아, 그랬어요?
제가 노가다 한 걸 어떻게 아시고 보자마자 그래서 아, 전문가의 눈에는 그게 보이는구나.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듀이님은 굉장히 필라테스도 하시고 이런 일상에서 브이로그를 찍어서 편집하고 올리고 그런 데까지 굉장히 시간을 진짜 쪼개서 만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듀이님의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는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남자친구분의 얼굴이 계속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서 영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제, 제가 보니까 노가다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모자이크가. 이게 노가다가 아니라 컴퓨터가 알아서 얼굴을 따라다니면서 블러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저는 제 얼굴 가지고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효과 패널에서 가우시안 블러, 한글로는 가우시안 흐림을 검색해서 여기다 첨부를 뿅 해주겠습니다. 자, 들어갔죠? 영상에서 위에 Effect Controls 패널을 누릅니다. 그럼 여기 아래에 가우시안 블러가 있겠죠? 가우시안 블러에서 값을 쭉 올리면 음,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아시죠? 자, 이제 제 얼굴을 가려볼게요. 원본 영상을 보면은 얼굴이 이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화면에서 안 보이다가 딱 보이는 이 타임 바를 이렇게 얼굴 보이는 쪽 정도에 두신 다음에 이제 가우시안 블러를 켜볼게요. 자, 켜면은 이렇게 얼굴이 안 보이죠? 충분히 안 보일 때까지 한 요 정도로 해두시고, 중요한 거, 여기에 Repeat Edge Pixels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한글로는 가장자리 픽셀 반복인데요. 이거를 꼭 눌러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여기 주위가 어두워지고 이거를 체크 안 하면은 중간에 이렇게 사람 얼굴이 있을 때 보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이런 경우, 자, 이런 경우 살짝 보이죠?
이렇게 하면 눈까지 보여요. 이러면 약간, 약간 사람이 그 구별되지 않나요? 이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우리의 프라이버시를 위한 중요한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Repeat Edge Pixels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자, 저는 자연스럽게 지금 <laughs> 설명을 안 하고 일단 이렇게 클립이 두 개 있는데 위에 것이 바로 블러 처리된 거고 아래에 있는 게 원본 영상이에요. 자, 여기서 가우시안 블러에 있는 마스크를 클릭합니다. 동그라미 마스크는 제 얼굴에다가 가려야겠죠. 이렇게 사실 넓게 하셔도 돼요. 넓게 해야 제한 일도 없고 그러니까 넓게 해서 가렸습니다. Mask feather, feather 값을 조금 올릴게요. 올리고, 자, 이게 중요합니다. 여 위에 마스크 패스에 재생 버튼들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마스크 트래킹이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누르면은 어, 마스크가 영상이 재생되면서 알아서 얼굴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수 마스크를 위치를 조정해 줄 필요 없이 이것을 누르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재생을 쭉 하면서 트래킹, 추적을 하는 것이고요. 이것은 뒤로 가면서 하는 거고, 이거는 뒤로 한 칸, 한 프레임이죠. 그리고 얘는 한 프레임 앞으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거 앞에 걸 눌러봐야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타임 바부터 되거든요. 여기로 치면 여기부터 되는 거예요. 여기만 되는 거예요. 앞으로 재생하면서 하면은. 그러니까 뒤도 한번 해줘야 돼요. 한번 계산을 해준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뭐 트래킹 나오죠. 자, 그래서 이거를 기다려줍니다. 음, 그럼 자동으로 알아서 얼굴을 잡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 이게 완벽하지 않아요. 얼굴 앞에 트럭이 지나간다던가 아니면 어떤 물체가 지나간다던가 빠르게 얼굴을 움직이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잘 안 될 수 있는데, 보통 브이로그에서는 충분히 무리 없이 오류 나지 않고 쓸만할 거예요. 지금 확인해보니까 아주 잘 먹혀있는 걸 알 수 있죠. 이쯤에서 뒤로 재생해서 이제 나머지 이제 뒤에 부분도 추적을 해주는 겁니다. 쭉 추적을 합니다. 하시면은 짜자잔 이렇게 됐는데, 지금 영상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제 얼굴이 이렇게 아래에 있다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보이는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뒤로 간 거예요. 진짜 여기부터 시작을 해서 추적을 앞으로 하시면 안 되겠죠. 그러면은 얘가 엉뚱하게 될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얼굴 보이는 곳에서 뒤로 한번, 앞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지금처럼 노가다 없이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아무튼 주인님은 필라테스 콘텐츠를 하시는 분이고요.
네.
한 분 더 모시는데 오셨군요.
네.
암호를 대서 어떤 채널 하고 계신지 한번 소개 간단하게.
아, 네.
저희는 연인 아닌 티격태격 민감 커플입니다.
연인인 듯 연인 아닌 티격태격. 한 번
어, 요?
아, 한 번만 더.
해야지.
아, 괜찮아요. 이, 이걸로 충분히 쓸 수 있어요. <laughs>
어, 영상 제작에 보통 관심이 있으신 게 아니라 완전 일가견이 있으신 거의 완전 프로급의 분이라 뭘 보여드려야 되지? 나를 시험에 들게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정말 쥐어짜가지고 <clears throat> 몇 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굉장히 영상에 애니메이션 효과나 꾸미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쪽 파트 보니까 이런 거, 와, 이런 거 되게 넣는 거 되게 귀찮은데 또 이제 와, 이런 것도 나오는 애니메이션부터 해서 어 제가 뭐, 뭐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디자인 센스도 정말 엄청 굉장합니다. 민감님께 뭘 알려드리면 좋을까 확인해봤는데, 자, 이 파트에서 이제 울렁울렁 효과를 많이 써주셨더라고요. 좋긴 한데 정말로 이제 사람들이 울렁울렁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여기서 이 울렁울렁하면 약간의 좋은 효과가 하나 있습니다. 일단 제가 저 울렁울렁을 한번 다시 재현을 해볼게요. 제가 만든 소스가 있어요. 이거 소스 뭐 필요하시면 어, 특별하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무튼 이걸 소스를 넣었거든요. 여기에 이제 울렁울렁을 한번 넣어볼게요. Displace 어쩌고 turbulence displace 뭐 이걸 거예요. 넣어서 아 에볼루션을 쭉 올리고 뭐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정말 효과에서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이 에볼루션 값만 조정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얹어주면 됩니다. 무엇을 얹냐? 효과에서 Posterize Time이라고 있어요. 한글판으로는 시간 포스터화? 라는 뭐 이상한 이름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아무튼 비디오 효과 안에 타임 안에 Posterize Time이 있고요. 이것을 쭉 끌어다가 여기다 삑 넣어주면은 이제 Posterize Time이 적용되는데, 자세히 보면 사실 아무런 효과가 적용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만 이거는 어떤 효과냐면요, 프레임을 다운시켜서 보여주는 듯한 그런 효과예요. 그래서 이 Posterize Time을 십 정도로 한다. 그럼 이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단순한 울렁울렁 효과에 이런 귀여운 프레임 드랍 효과를 넣어가지고 뭔가 끊기는 느낌으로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죠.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단지 이거 하나 넣, 넣었을 뿐인데, 그런데 이제 이 효과를 넣고 나서는 아마 지금처럼 이런 울렁울렁거리면 좀 안 어울릴 수 있어요. 어, 물론 좀 어, 어울리긴 합니다만 조금 더 강렬한 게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볼루션 옵션 아래에 랜덤 시드라는 게 있거든요. 랜덤 시드를 이제 초반에 키프레임 걸어주시고 뭐 중반점에 키프레임을 그냥 아무렇게나 쭉 올려서 맨 뒤에다 딱 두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에볼루션은 이제 해당 움직임을 막 이렇게 쪼물르는, 쪼물쪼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랜덤 시드는 그걸 완전하게 랜덤으로 하는 어떤 랜덤 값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프레임 한 프레임이 일 차이로 완전히 다른 그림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춤추는 느낌으로 완전 완전 귀엽게 들어갔죠. 와우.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아 이거 제가 오늘 뭐 따로 리허설 없이 그냥 바로 만들어 봤는데 너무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첫 번째로 Posterize Time을 이용해서 쓰셨던 Turbulence Displace 효과와 같이 해서 귀여운 효과를 연출해 보았습니다.
제가 많이 늦었죠? <laughs> 저 없는 동안에 많이 기다리셨거든요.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자막을 뭔가 이렇게 좀 더 재밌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한데 하나씩 튀어나오는 글씨, 네, 하나씩 이렇게 써지는 거 할 때 보통은 그냥 한 글자 쓰고 또 쌓아서 한 글자 쓰고 이렇게 하는데 그걸 쉽게, 예, 다 노가다.
예. 네. 아, 글자 그냥 하나씩 써지는 거예요? 아, 네. 아, 노가다로. 음, 이게 노가다가 일단은 많이들 쓰는 방법이기는 해요.
음,
프리미어 프로의 기본 기능으로는 안 돼요. 그게 안 됩니다.
어,
한 글자씩 나오는 거는 확장 기능이에요.
음, 음, 음.
플러그인이라고 해서 그래서 프리미어 컴포저라는 게 최근에 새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
음. 신규.
한번 시연해 볼게요.
음. 네.
어, starter pack, text box 하면 이런 게 그냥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쩐다.
대박.
어.
One more thing.
우와.
아니, 이게 있으면은 파이널 컷을 쓰는 이유가 없네.
어? 그러네.
Let me show you something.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예요? 공짜예요?
이거 여기까지 공짜예요. 자, 보세요.
아, 기본 기능이에요, 이게?
네.
씨씨 쓰는 사람들은요?
아, 네, 이거 최근 최신 버전만 지원돼요.
그죠?
아. Add 하면은
우와.
우리 알, 알, 아는 그 트랜지션 있잖아요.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네.
자, 이제 볼까요? 이거를 잠시만요.
어, 소리도 저절로 들어간 거예요?
네, 소리도 들어가요.
우와.
Text box, text preset, text preset이죠.
우와.
우리 원하는 거. 우리가 원하는 게 아마 기본적인 거.
우와.
간단한 건 돈 주고 사야 되나? <laughs> 아, 예, 그나마 여기에 좀, 예, 요거를 그냥 놓고 이게 조금 기다려야 돼요.
네. 와.
이게 왜냐면 안에서 약간 애프터 이펙트가 작게나마 구동이 되는 거예요.
음.
우리가 모른 채.
음.
이 플러그인이 원래 옛날에는 나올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프리미어 자체가 이렇게 설계되지 않았는데 프리미어가 이제 최근에 가장 신경 쓰는 게 뭐냐면 애프터 이펙트랑 프리미어를 연동을 가장 잘하게 되나요.
음. 음.
거의 그래서 거의 이제 둘 다 서로 같은 프로그램인 것처럼 만들어 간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그게 되면서 어 약간 spin-off로 얻을 수 있는 게 이제 프리미어에서 애프터 이펙트가 자연스럽게 구동이 돼요.
음.
그래서 우리가 알던 방식대로 그냥 하면 돼요.
음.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은 수정이 돼요.
어? 우와.
놀라운 거는 옛날에는 이게 영어 폰트만 되고 막 이랬거든요.
음.
지금은 여기 폰트를 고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어때 잘남체.
아, 여기 어때?
네,
어.
저도 그거 많이 써요.
네, 여기 이거 책가 예뻐요.
요즘. 음.
안녕하세요 하면은 이거 줄이면은 그만큼 빨라질걸요, 제가 알기로.
우와. 아, 없어지는
아, 끝나는 것까지.
아, 이거 지워지는 것까지
것까지.
예.
되는구나, 이거는.
우와.
지금 제가 튼 패널이 Essential Graphics라고 여기에 이제 한글로는 기본 그래픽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음, 음. 음.
얘가 하는 역할이 이런 식으로 애프터 이펙트랑 연동된 거라든가 아니면 약간 신기능 같은 것들은 여기서만 수정이 가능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수정할 거를 얘들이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스케일을 뭐 한다든가 뭐 이것저것 트래킹 이거 자간을 조절한다든가 이런 것까지 돼요.
우와. 오. 우와, 너무 좋다.
그죠? 뭐 어쨌든 이거는 이제 그냥 한번 쭉 보시면은 어차피 쉬운 기능이라 이거 그냥 다운받아서 설치하신 다음에 보시면은 되게 원하는 거 다 얻으셨나요?
음. 정보를. 네, 완전.
아, 좋네요. 준비해 오신 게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아니, 뭐, 잔뜩 있긴 한데.
아, 진짜요?
<laughs> 제가 에어팟을 사가지고 프리미어를 키니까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방법 알려드릴게요.
방법이 있나요?
이거 수강생분들의 단골 질문.
네, 정말 단골 질문.
어.
에어팟.
진짜 많이 있어요.
아니, 왜냐면 너무 쓰고 싶은데 아직 그 뭐야.
에어팟 안 들린다고.
어, 또 왜 이렇게 뜨겁죠?
그 핫팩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엄청 뜨거워요, 근데.
탄 냄새가 약간 나.
핫팩이야. 진짜요?
어, 진짜.
진짜 타는 냄새가 약간 나는 것 같아.
<laughs>
여기에 관심을.
아, <laughs> 이게 아마 이렇게 열고 꼭 누르고 하얀색으로 깜빡깜빡 할 때까지 기다리면은,
어, 나온다, 나온다.
어, 맞다.
예,
음.
새로 고침.
이걸 연결하시고, 연결하시고, 자, 여기서 바로
네, Preference 환경 설정이죠.
네.
바로 오디오 하드웨어로 가세요.
네.
Input, 이거 마이크 설정하는 거, 아래에는 아웃풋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아. 그러면 다시 떴죠. 오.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하고, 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행복해.
<laughs> 두근두근.
아니, 여태까지 계속 그 이어폰을 들고 다녔어요, 지금도.
들리.
아. <laughs>
꿀팁이다.
진짜로. 오케이, 두 번째는 자막이나 효과를 저장한 것처럼 오디오도 프리셋으로 저장할 수 있어요.
네. 아, 오디오를 저장한다.
오디오도 라이브러리에 이렇게.
어, 잠시만요.
왜냐면 자주 쓰는 음성을 계속 찾아 쓰는 게 귀찮더라고요.
오디오도 저장할 수 있는가?
네.
일단 새 프로젝트를 만드세요. 아무거나 그냥 만드세요. 그냥 제목은 뭐 소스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음.
새 프로젝트를 만드는 거예요. 새 프로젝트 만들면은 여기에 프로젝트가 두 개가 뜨게 돼요.
네.
음.
그래서 하나 들어간 다음에 여기다가 자주 쓰는 오디오들을 넣어놔요.
다 넣어놔요?
예. 자, 이것도 넣고 이미지도 상관없어요. 음, 이런 거 따봉 넣어놔요. 그럼 이게 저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다시 그 닫기로
네.
음.
닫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순간이 왔어요. 그럴 때는 컨트롤 I에서 불러오기 한 다음에 데스크탑에 가서 여기서 그 프로젝트 파일을 불러올 수가
네. 소스.
소스들.
있어요. 네, 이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뜹니다. 모든 프로젝트에 있는 걸 다 가져올 거냐, 아니면은 시퀀스 장면만 불러올 거냐, 아니면 뭐 이런 건 있는데 사실 아래 갈수록 좀 부분적으로 불러오는 거고 맨
음.
음.
위 이거 다 불러오는 걸 해, 하세요. 네, 폴더를 만든다고 하면 더 좋아요. 네, 이거 하면 폴더 만들어지니까. 그러고 오케이 누르시면은 불러진 거예요. 그 원본 프로젝트는 아무런 영향이 안 미쳐요. 여기서 뭐 지우건 뭘 하건 간에 수정하건.
음.
왜냐면 이거는 import니까.
음.
우리가 여기서 영상 편집한다 해도 원본 영상 안 변하는 것처럼 이것도 똑같아요. 여기다 넣어놨던 것들이 있는데 왜 그 오디오는 없냐? 아마 오디오 똑같은 게 여기 있어서 <laughs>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음.
아무튼 제가 한번 그럼 아예 새로운 프로젝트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뒤에 짠! 네,
오.
오.
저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할 때 그냥 자주 쓰는 것들을 그냥 애초에 이렇게 불러오면은 그냥 여기서만 찾으면 되니까 굳이
오.
진짜 완전 꿀팁이다.
밖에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으니까.
음.
아, 그리고 이거 알려드리는 김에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점키 아세요? 이거 점키? 기능 아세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완전 개꿀 기능이에요.
음.
효과음 넣으시면 자주 좋아하시나요?
네.
네.
효과음 넣어. 그러면은 완전 꼭 아시면 좋아요. 귀찮단 말이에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음.
차라리 마지막에 영상 쭉 보면서 넣고 싶을 때 딱딱 넣는 게 훨씬 편한데
음. 음.
음.
그거를 키 하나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오.
음.
자, 여기다 이걸 넣고 싶을 때 점을 누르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요.
응?
어?
근데 지금 여기 오디오에 겹쳐서 들어갔잖아요.
아.
네.
내가 만약에 안전하게 뭐 아래 에이 포에 넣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에이투.
그러면 여기 들어가요. 자, 그래서 재생할 때 아마도 자막 클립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그러면은 이거 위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키 아, 아시죠?
네.
요거, 요걸로 차라리 그냥 다 넣어버리면 돼요. 예를 들어 자막이 화살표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앞에 딱 붙잖아요. 보통 이렇게 텍스트 앞에 하면서 나오니까 여기다가 점 해주면 들어가요.
음. 아.
그리고 이렇게 하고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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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진짜 편하다.
진짜 편하다.
점. 어, 꺼질 때도 점 누르면 되겠네요. 꺼질 때도 점, 점, 점 하면은
우와.
네, 이런 식으로 돼요.
그 기본 설정을 저건 뿅이잖아요.
네.
근데 그게 뭐 빰이든 짠이든
그건 오빠가 넣어야지.
예, 그냥 아
아, 내가 넣는 걸로 하는 거야?
어.
방금 이거 넣는 거는 점으로 뭘 넣는지는 여기서 클릭한 걸로 들어가요.
클릭을 하고 점.
클릭한 거.
여기서 만약에 영상을 클릭했다 그러면 영상이 들어가요. 점 눌렀을 때.
아, 그냥 저게 바로
음. 그럼
네.
들어가는 거구나.
쉼표는 뭐예요?
쉼표는 자르고 들어가요. 자, 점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쉼표는 이러고 들어가요.
아,
아.
점, 쉼표.
아.
아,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일단 쓰시는 걸로. <laughs>
하준님을 만난 전과 후로 인생이 바뀔 것 같아요.
자, 그럼 기념일도 만드는 걸로.
네, 오늘 하준 만난 날 이렇게 해가지고
하전 기념일.
아, 하전
네.
어, 오늘 몇 월 며칠이죠?
오신 날.
오늘 <laughs>
<laughs> 아, 이월 칠일.
아, 죄송해요. 졸았어요. <laughs> 죄송해요. 졸았어요.
<laughs> 자, 이미 너무 잘하셨는데 저도 꾸역꾸역 어, 캐려고 하니까 이, 돼, 있네요.
네. 네. 아, 이것만 하면은 나 작업 속도 진짜 빨라지겠다
감사합니다.
그니까
이런 느낌.
음.
지금은 두 배는 될
음,
네.
것 같아.
<gasps> 우와.
일주 걸리던 거 한 삼 일 걸릴 것 같아요.
대단해.
주인님도 앞으로 계획하시는 일들, 네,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네. 네.
아무튼 밥 먹으러 갈까요?
네.
밥 먹으러 가요.
<laughs> 예.
배에서
배가 너무 고파요.
아, 갑시다.
맛있게
입에 다
갑시다.
먹자.
끝. 맛있게 먹자.